안녕하세요. 서초 샨티요가 김수진입니다. 오늘은 평발이나 족저근막염 같은 통증이 있으신 분들 또는 골반이 후방경사 되신 분들께 좋은 요가 롤러 운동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골격을 보시면은요, 뒤쪽에서 보셨을 때 우리 발바닥, 평발이 있으신 분은 발바닥의 근육이 굉장히 긴장되어 있지만 약해져 있고요. 그리고 또 쭉 따라 올라오시면 후경골근이라고 해서 종아리 뒤쪽으로 올라가 경골 뒷부분에 까지 이어지는 근육인데요. 이 근육도 풀어주실 거고, 더 올라가셔서 골반 후방경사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햄스트링이라는 근육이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엉덩이 좌골부터 이어진 햄스트링 근육들을 롤러, 요가 롤러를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발바닥은 그냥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어서셔서 롤러를 한 발로 밟고 앞뒤로 자연스럽게 굴러, 굴려줍니다. 이렇게 처음에, 만약에 처음이시라면 꽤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실 때 발 내측이 더 굳어 있으신지, 체형에 따라 발 외측이 더 굳어 있으신지 안쪽, 바깥쪽을 번갈아 가면서 한번 스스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더 안 좋으신 곳을 따라 풀어줍니다. 근데 지금 평발을 치유하기 위한 거니까 평발이신 분이라면 안쪽을 가볍게 그냥 풀어주신 후에는 안쪽에 아치를 살리기 위해서 발가락에 힘을 살짝 주고 굴려주시는 것도 도움이 되니까 무조건 스트레칭으로 마사지만 하지 마시고요. 발가락을 살짝 구부려서 가볍게 자극을 그냥 느끼는 정도로 해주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이제 앉아서 족저근막염 통증 있으신 분들 종아리, 단순히 종아리 바깥쪽 근육은 우리 예, 예전에도 풀었었으니까 더 위쪽으로 따라 올라오시면 후경골근 위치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릎 바로 아래에서 약간 내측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손은 뒤쪽에 편하게 짚고 두 다리를 동시에 하셔도 되니, 되는데 지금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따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려놓으신 상태에서 무릎 바로 아래 종아리 가장 윗부분을 다리를 좌우로 왔다 갔다 흔들어 주실 때 약간 내측, 내측을 집중해서 한번 풀어봅니다. 아프실 수도 있지만 자극이 없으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셨을 때 좀 열 번 정도 하신 후에는 엉덩이를 살짝 들고 앞뒤로 작게 굴려주세요. 마찬가지 외측보다는 족저근막염 있으신 분들은 내측을 풀어줍니다. 종아리 내측을 풀어서 후경골근은 이완해 주시고 최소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반복하셨으면 마찬가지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종아리 살짝 맨 윗부분에서 약간의 내측을 앞뒤로도 풀고 좌우로도 풀고 이제 더 쭉 따라오셔서 햄스트링을 풀어볼 건데요. 골반을 뒤로 후방경사시키는 단축되면 아주 안 좋은 근육입니다. 이 위에 살짝 앉아주시고 롤러 위에 한 다리는 쭉 뻗으신 채로 굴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가 앉았을 때 바닥에 닿는 좌골을 먼저 위치 찾아주시면 돼요. 그 위치에 두신 상태에서 몸을 앞뒤로 천천히 굴려보겠습니다. 엉덩이 뼈, 좌골부터 허벅지 한 중앙 정도까지를 집중적으로 풀어주시는데 큰 자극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근막을 푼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풀어주세요. 이 근육이 단축될수록 점점 골반은 뒤로 말리거나 허리가 후방으로 후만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 있으신 분들 햄스트링이 만약에 너무 짧으시다면 틈틈이 해주시는 게 좋고요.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풀어보겠습니다. 네, 시작! 좌골부터 좌골 내려와서 허벅지 중앙 정도까지. 물론 무릎까지도 연결되어 있지만 꼭 거기까지는 안 가시더라도요. 특히 위쪽 허벅지가 더 많이 타이트하시기 때문에 아까 위쪽을 집중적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십 회에서 이십 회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오늘 해본 발바닥과 종아리, 햄스트링 근육은 전체적으로 자세를 뒤로 굽어지는 자세를 많이 만들고 평발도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부위를 연결해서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